390페이지부터 풀겠습니다. 390페이지 보면은 273번이 있어요. 덕트 설비의 덕트하고 취출구 이렇게 있는데, 취출구는 나중에 이제 문제 나온 모양 가지고 문제에서 바로 정리하도록 할게요.
네.
273번 공기 소화 설비 단면의 형상이 주로 장방형하고 원형으로 된 것이 있는데 공기를 수송한대요. 공기 수송한대요. 모양이 무엇이 있다고? 장방형이 있고 원형이 있대요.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덕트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
이 단원이 덕트 문제잖아요.
네.
덕트 형상이 두 종류라고 그랬죠.
네.
장방형과 원형이 있다. 다음 몇 번? 4번이 되겠죠. 274번 덕트를 설계할 때 고려할 사항으로 고리가 뭔 거? 274번 덕트 설계 순서가 있었죠. 덕트 설계가 뭐예요? 총 뭘 알아야 돼?
음,
그렇죠. 송풍량, 풍량 알아야 돼요. 그렇죠.
네.
또 뭐 또 알아야 돼요? 덕트 방식이나 뭐 알아야 돼? 경로. 또 뭐야?
음,
취출구 이런 거 등등 알아야 돼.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쭉 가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송풍기 용량 결정해서 선정하죠.
네.
그렇죠? 해당사항 없는 거, 여기서 전혀 지금 이런 거 등등에서 해당사항 없는 거 있어요. 빠진 게. 공기 엔탈피 필요 없어요. 공기 엔탈피가 뜨거운 것이든 찬 것이든 뭔 관계가 있어요?
네.
그러면 냉풍 보낼 때, 온풍 보낼 때 따로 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그건 상관없어요. 이것은 관계가 없어. 공기 엔탈피. 공기 엔탈피는 공기가 뜨겁냐 차갑냐, 냉풍이냐 온풍이냐를 따지는데, 냉풍 별도로 용도가 덕트가 따로 있고, 덕트는 뭐 원형으로 해야 되고 장방형으로 해야 되고 그런 거 없죠.
네.
지금 이 덕트 방식 결정하고 경로 결정하고 송풍량 결정하고 이거 하는 것은 주로 뭐예요? 풍량 일단 바람이에요.
네.
그 다음에 덕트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이냐, 간선이냐 원형이냐 뭘로 할 것이냐, 취출구 몇 개 놓을 것이냐, 예? 그래갖고 사이즈를 어떻게 정할 것이냐, 그게 문제지. 공기 엔탈피가 많다 적다 이건 전혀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네, 따라서 3번 답이 되겠습니다. 275번 덕트 각도에 있어서 풍속이 일정하게 될 수 있도록 치수를 정하는 덕트 설비법. 덕트의 치수 결정하는 거 있었죠? 덕트 치수 결정하는 법이 뭐예요? 속도 일정하면 뭐예요? 등속법. 등속법. 그 다음에 1m 공기가 진행할 때마다 압력 손실이 똑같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는 등, 마찰, 손실법.
이게 있었죠? 그 다음에 취출구로 나가면 수직으로 바람이 나가니까 압력이 일정해야 돼. 그러니까 정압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야 돼. 그래서 정압 재취득법 있었죠?
네.
그리고 아예 취출구에서 동압, 정압 다 합친 전압 자체가 다 일정하게끔 설계를 하는 거. 그게 뭐라고 그랬어요? 예? 전압법. 근데 이 중에서 복잡하니까 주로 쓰는 게 뭐라고? 등마찰 손실법. 이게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그랬죠?
네.
자, 그럼 275번 뭐예요? 덕트 갖고 있어서 풍속이 일정하게 될 수 있도록 치수를 정하는 거. 풍속이 일정하되 등속법이. 예?
네.
등속법. 그리고 등온법이라고 하는 방법 자체는 애초에 없어요. 등온법 이런 거 없어요. 276번. 공조용 저속 덕트를 등마찰 설계법으로 설계할 때 사용하는 마찰 단위 저항으로 만든 거 보통 0.08에서 0.15mm AQ 1m당 그랬죠?
네.
표준은 뭐예요? 0.1 정도가 표준이라고 그랬죠?
예.
그리고 0.8이라는 의미는 뭐라고 그랬어요? 압력 손실이 적다는 말은 그만큼 마찰이 적다. 마찰이 적다는 말은 비비는 속도가 약하다. 즉 천천히 흐른다.
네.
그만큼 소음 발생이 적다. 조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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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간다. 조용하다. 타이어 바퀴 달아지는 거 생각하면 돼. 고속으로 달리는 거하고 천천히 달리는 거하고 어떤 게 더 빨리 달아진다고? 고속으로. 즉 마찰이 심해진단 말이에요. 압력 손실이 많이 떨어져요.
예.
0.08쪽이면은 아주 소음 규제가 있는 장소, 주택, 음악감상실 이런데, 방송실, 녹화실 이런데 소음 들어가면 안 되는 거.
네.
0.15면 뭐예요? 소음이 있어도 되는 거, 공장 같은데. 그러면 일반적인 일반 건물은 0.1이라고 했죠. 표준이 그냥.
네.
잘 주시고요. 2번하고 혼동하면 돼. 0.8하고 2.5. 아예 혼동, 살짝 혼동될 뻔했어요. 야, 이게 기가 막힌 문제예요. 277번. 덕트 재료 중에서 고온의 공기나 가스가 통과할 때 덕트나 방화대포, 보일러, 연도 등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고온의 공기나 가스, 열간 또는 냉간, 압연, 박강판 그랬죠.
네.
예. 그리고 덕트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일반적으로 아연도금 강판이나 아연도금 철판을 사용한다. 그랬고요. 이거 이외에 고온의 뜨거운 공기나 가스 같은 경우는 온도에 견뎌야 되니까 열간 또는 냉간 압연 박강판. 그 다음에 부식성이 있는 가스가 흘러가는 거예요. 녹이 안 서려야 돼. 부식이 강한 거 써야 돼.
네.
그러니까 동판이나 알루미늄판, 스테인리스 강판, 아니면 아예 플라스틱.
네.
플라스틱을 쓰면은 재료는 좋지만 강도를 유지하기 어렵고 덜덜덜 떨릴 때 어때요? 충격 없이 나중에 망가지기가 쉽겠죠.
네.
그 다음에 단열을 잘 해야 되고 소음을 잘 흡수해야 돼. 그럼 뭐예요?
섬유, 글라스 파이버, 유리섬유 재질로 된 판을 사용한다. 거기가 코팅이 옆에 씌워져 있는 걸 사용한다. 자, 278번. 대형 덕트에서 덕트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덕트 옆면 철판에 주름을 잡아주는 거 했는데요. 이렇게 대형 덕트에서 보면은 중간에 가다가 요렇게 좀 이렇게 울록불록하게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잡아준 게 있어요. 에? 좀 주름 잡아주는 거. 요 바지 같은데 주름 잡듯이 약간 돌출 부위를 이렇게, 예?
네.
이렇게 함선으로 약간 이렇게 힘줘서 그냥 나팔바지 말고 바지 쫙 주름 잡으면 어때요? 변형이 잘 안 되죠.
네.
옷이 주름 잡혀 있으면 그렇지 않나요? 똑같아요. 덕트도 이렇게 측면에 주름이 잡아져 있으면요 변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주름 잡아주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하냐? 다이아몬드 브레이크 이렇게 말해요. 다이아몬드. 이게 장변 450mm 이상 될 때, 450mm. 이게 이제 얼마일 때? 450mm 이상 되면 이렇게 주름을 잡아줘요. 이게 뭐라고요? 주름 모양을 잡아줘. 그러면은 좀 강도가 보강이 돼. 이게 다이아몬드 커팅하고 가공한 것처럼 탁탁탁 각 잡아줘서 다이아몬드 브레이크, 다이아몬드 보강이라고 해요. 알겠죠? 다이아몬드 브레이크, 다이아몬드 보강 이렇게 부르고요. 만약에 이제 1m 이상, 장변이 1m 이상 길어졌어. 이렇게 길어졌어. 이렇게 길어지면요, 이제 그게 3번이에요. 보강 앵글. 여기다 앵글을 붙여요. 이렇게. 이 철판을 붙여. 앵글이라고 아시죠? 앵글 몰라요? 앵글이 원래 90도를 앵글이라고 해요. 각도를 앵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요렇게 된 것을 리벳으로 앵글로 붙여요. 아예 철제로 된 기역자 앵글을. 그럼 이게 딱 잡고 있으니까 변형이 되면 안 돼요? 안 되겠죠? 이게 얼마일 때? 1000mm. 이게 장변이 얼마? 1000mm 이상으로 커지면은 막 처진단 말이에요. 처지지 않도록 딱 기역자 앵글 딱 붙여놓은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해요? 이렇게 붙이면. 이걸 보고 뭐라고 그래? 보강 앵글. 앵글로 보강했다. 이게 앵글이에요. 90도를 이렇게 해서. 예.
279번에 이런 것은 아주 정책 설계 문제인데 표를 다 외울 수가 없어요. 표를 다 외울 수가 없어서 여러분 같은 경우는 선택 여지가 없죠. 이런 문제 유형은 사실 틀리라고 나온 것이고 한 번 출제가 된 것인데 기사나 산업기사 문제에서 나와도 이런 걸 외우는 게 아니에요. 설계를 할 때 직접 그냥 옆에다가 관련 도표를 놓고 참조를 해서 그냥 푸는 것이지. 이걸 다 누가 외워요? 이거? 이거 한 문제 외우느라고 10문제 틀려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푸는 요령이 뭐예요? 나중에 실무에 가면 굳이 안 해도 돼요. 이런 참고 도표들이 있으니까 그거 확인할 줄만 알면 돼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도표를 보시면은 장변 길이가 850mm였다. 아연 강판 두께가 적당한 게 뭐냐? 이제 번호를 보시면 되죠. 850이니까 사각형 덕트에서 751에서 1500 사이에 해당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번호로 치면 22번 번호이고요. 두께로 치면 0.8mm짜리 강판이에요. 예?
네.
강판 번호로는 22번 호칭 번호이고, 예, 두께로 굳이 밀리로 나타내면 0.8mm의 두께에 해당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문제는 도표는 여기 일부분만 장방형 저속 덕트일 때, 또 원형의 고속일 때, 예? 이런 거 등등이 다 다른데 이걸 어떻게 다 표를 외우냐고 말이에요. 사실 그리고 이런 거 표를 쫙쫙 외워갖고 이거 한 문제 맞추고 나머지 다 틀릴 정도의 능력이다. 좀 특이한 거예요. 자격증 안 따도 돼요. 그런 사람은. 다른 쪽으로 달란트 개발을 해야 돼요. 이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 280번. 지름이 50cm인데 덕트 내 풍속이 7.5m/s예요. 풍량이 약 몇 입방미터 아워인가? 아, 이거 풍량은 어떻게 했어요? 풍량. 풍량은 유량이죠.
네.
공기가 흘러가는 양이죠.
네.
요거 제가 설비 쪽 공부하면은 기본적으로 5가지씩 알면 된다고 그랬어요. 열량 2개. 열량은 양비온 첫 번째. 두 번째. 열량은 면적 열통과열 온도차. 세 번째 뭐예요? 유량. 유량은 똥 싸는 양. 똥 면적 곱하기 똥 싸는 속도. 유량은 단면적 곱하기 속도예요.
네.
구멍 뚫린 면적 곱하기 뭐예요? 나가는 속도. 네 번째가 뭐였어요? 압력이었죠. 압력. 압력은 비중량 곱하기 높이였다.
높이.
다섯 번째는 뭐였어요?
네.
연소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가연성분 더하기 산소는 배기가스 더하기 발열량이다. 그 흐름을 알고 있으면 돼요. 흐름을. 가연성분, 연소가 되는 연소가 가능한 성분 세 가지밖에 없어요. CHS, 연료에서는 탄소, 수소, 황 더하기 산소. 연소가 될 땐 불탈 때는 산소가 필요하죠?
네.
그러면 화살표는 뭐가 나와요? 타고 나면 냉갈이 나온다고 연기, 배기가스 플러스 뭐가 나와요? 열 나와야죠? 나오는 열이 발열량이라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 흐름을 잘 잡아놓으면 돼요. 이 다섯 가지 잘 활용하면 박사, 거기에다가 가스만 관련된 기체에 관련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PV는 nRT다. 요것만 더 추가하면은 막박사.
중량, 유량이니까 똥 싸는 양이죠? 똥구녕 면적, 단면적 곱하기 뭐예요? 속도죠?
네.
단면적이 제곱미터로 나와야 돼. 속도는 미터 per sec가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유량은 입방미터 per sec가 기본이죠. 왜? 제곱미터 두 개에다 미터 한 번 곱하면은 세 번 곱한 게 되니까 입방미터가 되겠죠?
네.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아워, 1시간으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얼마? 3600초 하면은 시간당으로 나와요. 입방미터 per hour로 고쳐지겠죠. 1시간에 3600초니까. 그러니까 계산 결과에 1시간 고치기 위해서 3600초 곱해줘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단면적은 그냥 구녕 면적 아닙니까?
네.
이런 건 쉬워요. 똥구녕 면적 곱하기 똥 싸는 속도. 똥구녕이 사각이면은 어때요? 이건 세상에 이런 일이 TV에 나와요. 예. 출연자의 동의하에 특별 촬영하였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똥꼬가 사각형이라니. 똥구멍이 사각형이 있어요? 성형수술 사각형을 해도 안 돼. 근육이라서. 똥 싸도 사각형으로 안 나와. 혹시 몰라요. 벽돌을 먹었다. 나무 블럭을 먹었다. 그러니까 동그란 것은 <laughs> 똥구녕은 동그라니까 동그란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원의 면적이죠?
예.
지름이라고 그럴 때 4분의 파이 곱하기 지름 제곱 기억나시죠?
네.
이게 원의 면적 구하는 거예요. 원의 면적 4분의 파이 곱하기 지름 제곱. 그러니까 단면적 하면은 4분의 파이 곱하기 뭐예요? 지름 제곱 곱하기 속도 곱하기 몇 초?
네.
3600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문제 그대로 대입을 해요. 지름이 50cm라고 했는데 4분의 파이 곱하기 50cm 다 미터로 내야 되니까 0.5m 0.5m 제곱 곱하기 속도는 얼마예요? 7.5m 이렇게 나왔죠?
네.
곱하기 몇 초? 3600초 하면 돼요. 이거 계산기 두드리면 답 나오겠죠? 여기 기본식이니까. 그렇죠? 계산기 두드리면은 그대로 풀이에 나와 있는 것처럼 5301.43. 근데 객관식은 똑같은 거 없는데요? 다 맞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객관식에서는 정답 처리 기준이 뭐예요? 근접한 게 정답이다. 가까운 게 정답이다. 따라서 5301하고 제일로 가까운 쪽이 5300이에요.
네.
2번을 정답으로 처리하면 돼요. 근데 주관식 같으면 정확하게 써줘야 돼. 5301.43이라고.
네.